날씨 좋은 봄날, 화합과 단합을 위해 떠나는 야유회. 하지만 더 이상의 음주 가문은 없다.
이것이 야생이다!
이제 집에 가고 싶어요.
날것 그대로의 자연에서 온몸으로 부딪히는 각종 미션. 고르고 헤매다 보면 서로 간의 단합은 따나운 당상이라는데, 백 퍼센트 야생에서 즐기는 신개념 야유회, 그 현장 속으로 떠나보자. Life and joy, 야생이 대세, 스릴 만점 이색 야유회. 경기도 양평의 캠프장. 한 의류회사의 직원들이 일박 이일의 야유회를 위해 이곳을 찾았다.
오늘 직원들과 소통하고 화합하려고 왔습니다.
야생을 제대로 한번 체험하려고 왔습니다.
사람들 모이자마자 튼튼한 헬멧에 두툼한 목장갑까지 완전 무장에 나섰는데 대체 무얼 하시기에 이러실까?
통나무인데요. 저희가 직접 집 지을 거예요.
첫 번째 미션, 통나무집 짓기.
이걸 봐야 돼.
침상은 놓는 거 안 가르쳐주고
벽을 올려야 되겠네, 벽을.
있죠? 이 도형들은
어, 잘 모르겠는데요.
조금 이해 안 되는 부분인데 이제 그런 게 이제 서로 얘기를 하면서 조직을 조직의 힘을 배양하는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팀원들에게 설계도와 목재가 주어졌다. 이젠 협동심을 보탤 차례. 부지런히 움직이며 하나씩 모양을 맞춰가는데.
아, 그렇지. 그게 하단이야. 아, 그게 밑으로 하는 거야.
어렸을 때 이런 일들을 좀 했었으니까 좀 감이 있습니다.
자원자지 맞다. 우리는 믿는데.
힘쓰는 작업을 남자 팀원들이 한다면
힘이 딸리네요.
세밀한 작업은 여성 팀원들이 담당한다.
저희는 그 여직원들이 디자이너를 전공해가지고 뭔가 이게 감각이 있, 있는 것 같아요.
시작이 반이잖아요. 벌써 반 했어요, 반. 아유, 해 떨어지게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제일 빠른 것 같아요.
지금 하던 거 마무리 짓고 잔디밭으로 모이겠습니다.
간식을 건 복불복 게임 시간.
시간에 드실 수 있는 수박 준비해놨습니다.
작전자 이렇게 잘 던지는 사람을 뽑을 거냐, 이거를 잘 어떻게 던지든 맞춰서 받을 사람 뽑을 거냐. 야, 그냥 가만히 있어, 그냥.
이번 게임은 공을 던져 번호판에 맞추는 것으로 팀원 간의 단합과 순발력이 필수인 상황.
일 등, 이 등!
냉엄한 야생의 법칙 그대로 일 등과 꼴등의 간식량은 천차만별.
와, 진짜.
시원한 수박 한 조각에 행복한 이유. 바로 이것이 야생이기 때문이다.
꼴찌에게도 이런 수박을 주니까 참 좋습니다.
다시 통나무집 만들기에 착수. 다른 모양의 통나무 조각이 모여 집이 되듯 팀원들 역시 각자의 역할을 다해 하나의 팀으로 거듭나는데, 이렇게 손수 만든 집에서 하룻밤을 보내야 하는 만큼 만반의 준비가 필요하다.
어, 깔아가지고 밤에 잘 때 따뜻하게 자려고 <laughs> 난로도 받아왔어요.
집이 완성되면 준공 검사를 받아야 하는 것이 순리.
일조 부실공사 할 수 있는 분들 다 부실공사 같아요.
어느 것도 안심할 수 없다.
볼트를 쫀다고 쫀는데 저희, 저희 팀이 여직원들이 조금 부족해가지고.
저희가 집은 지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시간 동안 모두가 한마음이 되어 만든 집. 아늑하고 깔끔한 실내에 통나무집의 운치까지 더해지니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다.
웬만한 서울 고급 아파트에 부럽지 않은 완벽한 집을 구축했습니다. 드디어 우리가 이제 따뜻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뿌듯해요. 네, 지을 줄 몰랐어요, 진짜로.
자연 속 손수 만든 통나무집 옆에서 먹는 바베큐 파티. 직장인이라면 한 번쯤 꿈꿔보는 로망일 텐데 집을 짓는다고 힘을 쓴 만큼 고기 한 점 한 점이 꿀맛이다.
이런 것이 노동의 참맛이죠.
한 잔씩만, 한 잔씩만 주세요, 소주.
깜깜한 밤이 되어도 아직 야유회는 끝나지 않았다. 야밤에 동네 한 바퀴라도 돌렸는지 다들 달리기 바쁘다.
미션 수행하는 겁니다, 지금.
손전등과 지도만으로 캠프장 곳곳에 숨겨진 문제를 찾는 미션이 시작되었는데, 문제를 다른 팀보다 더 빨리 찾는 것이 관건이다.
바로 주차장 올라와서 네. 이쪽 편이야, 그지? 일 박 이 일 캠프장 여기였고.
네.
또 있다! 오! 아, 이게 십삼 번이네. 우리 찾던 게 십삼 번 문제다.
문제를 풀기 위해선 인터넷 검색은 기본.
그, 하면 최, 최초 출시 으로 보냈거든? 그 가격이야. 어.
다른 팀 사정은 어떨까?
지도 잘 보는 사람이 없어.
길을 찾아 삼매경.
지금 잘못 오신 거예요?
네, 그런가 봐요. 길을 모르겠어가지고.
아니, 어떡하다 여기까지 오셨어. 입구에서 쭉 가시면 잔디구장이 있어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제가 여기를 아까 차 타고 올라오면서 여기 네. 걸어서 올라가면 죽을 것 같다 <laughs> 생각을 막 했는데 지금 걸어서 올라가고 있어요.
어둠 속을 헤매는 두 사람.
야, 말도 안 돼.
오래 못 가.
삼십 분을 헤맨 끝에 어렵게 문제 하나 발견. 지금 필요한 건 바로 스피드. 검색에서 답안 작성까지 논스톱이다. 갔던 길 돌아오는 한 팀.
우리 부장님이 뭔가 거짓말 하신 것 같아요.
이 길만 벌써 두 번째. 다른 팀에서 흘린 거짓 정보 때문에 전략에 혼선이 생겼다는데.
너무 많이 못 찾았어요.
앞팀에서 지금 거짓말을 했나요?
예, 여기 없다고. <laughs> 우리 부서장님이십니다.
팀 간의 뜨거운 신경전 끝에 찾은 문제는 곧장 베이스 캠프로 전송. 남아있는 다른 팀원들이 답안지를 하나씩 채워가는데.
지금 열 개 찾았고요. <laughs> 생각보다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야밤의 서바이벌 미션, 과연 승리는 어느 팀일까?
네, 오늘의 일 등은 총 백 점 만점에 오십 점을 획득하신 일 조!
꼴등이요.
꼴찌했습니다. 네.
좀 쓸쓸하시겠어요?
네, 그쵸. 열심히 뛰어다녔는데 너무 어려웠어요. 하루 종일 밤새고 해도 못 찾을 것 같아요.
진짜 생각보다 많이 힘들었습니다. 거의 한 사십 분, 오십 분 가까이를 뛰어다녀서요.
몸은 좀 피곤하긴 했는데 좀 색다르기도 했고, 근데 한 번이면 족한 것 같아요.
<laughs> 야생 체험은 처음이거든요. 색다르고 좋네요. 기대됩니다. 잠자리도.
다음 날 새벽 여섯 시. 다들 달콤한 잠에 취해 꿈나라 여행 중. 그때 나타난 교관. 사이렌 소리를 듣자마자 자리에서 벌떡. 아침 대바람부터 폭풍 질주가 시작된다. 이게 다 캠프 곳곳에 숨겨놓은 아침 음식 재료를 찾기 위해서라는데.
기상 미션이 있어서 제일 중요한 쌀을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배 안 고프게 하려면 일단 우리가 열심히 뛰어야 우리 또 저기 팀원들이 아침 식사를 할 수 있어요.
각각의 베이스 캠프에서 출발한 세 개의 팀. 과연 어느 팀이 풍성한 아침을 맞이할 수 있을까? 모든 팀이 찾는 일 순위 음식 재료는 바로 쌀.
아, 쌀이 아니네? 쌀이 아니네.
뭐 찾으셨어요?
돼지고기요. 원래 쌀 찾고 있었는데 돼지고기 먼저 찾았어요.
음식 재료가 적힌 깃발을 들고 의기양양 돌아오는 팀원들. 몸은 무거워도 마음은 가볍다.
밥하고 김치, 야채 필요한 건 다 찾았습니다. 한국 사람은 김치만 있으면 되죠.
기상 미션으로 획득한 깃발을 음식 재료로 바꿔 아침을 준비하는데, 식사는 스스로 해결하는 것이 야생의 법칙. 서툴러도 정성 가득한 손길로 하나씩 음식을 완성해가는데,
약간 삼층밥 되지 않을까 <laughs> 걱정입니다. 이거.
김치찌개는 성공했는데 과연 밥은 어떨까?
하나, 둘, 셋! 와! 와! 어, 야, 햇번 사와.
집에서 먹는 아침보다 풍성하지는 않지만 동료의 땀과 정성이 어린 만큼 그 의미는 더 특별하다.
미션이 진행될수록 동료애는 점점 끈끈해지고 이런 그들과 함께 먹는 아침이니 그 맛은 단연 최고다.
야외에서 이렇게 다 같이 막 맛있게 먹으니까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한 바퀴 싹 돌고 이렇게 같이 밥을 해 먹으니까 아우, 진짜 끝내주는 맛이. 아, 이거 진짜 완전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맛집 아니야 여기가 진짜. 어?
완전 무장한 채 숲속에 나타난 사람들. 비장해 보이는데 대체 어딜 가기에?
줄 타러 가고 있습니다.
네, 집 라인 타러 가요.
줄이라고 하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높이 또 멀리 뻗어있는 요 줄? 대체 이 줄이 뭐길래 사람들이 줄 찾아오는 걸까?
그 줄이 뭔가요?
이 줄이 바로 집트랙입니다.
집트랙은 나무와 계곡 사이에 연결된 줄에 와이어를 걸고 횡단하는 레저 스포츠.
아자 아자 화이팅! 점프 사랑해!
창공을 횡단하는 이 짜릿한 도전은 모험과 스릴을 체험할 뿐만 아니라 스트레스 해소에도 탁월하다.
어떡해!
점프!
무엇보다 해냈다는 자신감이 크다.
너무 떨려. 너무 무서워요. 전 번지 점프도 안 해봤는데.
다시 three, two, one, 점프!
동료의 응원에 용기 백 배 도전에 나서는데 빠른 속도로 공중을 이동하는 집트랙. 마음속에 있는 무서움만 털어내면 눈앞에 펼쳐진 그림 같은 풍경을 만끽할 수 있다는데 집트랙을 타본 소감 과연 어떨까?
재밌어요. 스릴 만점.
너무 무서워요. 진짜. 근데 재미는 있는 것 같아. 아니요, 그냥 한 번만, 일생에 한 번만 경험하면 될 것 같아요.
어느새 집트랙의 재미에 푹 빠진 사람들. 온몸으로 즐기는 자연 그리고 자유. 이것이 야생의 묘미가 아닐까?
이번 기회를 통해서 더욱 단합하고 그리고 화합할 수 있는 장을 마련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진정한 야생 일 박 이였습니다. 정말 대박이었어, 대박.
이제 야생에서 야유회를 즐겨보세요! 자연에서 즐기는 스릴 만점 모험 백배 도전 릴레이. 이것이 바로 진짜 야유회. 동료 간에 팀원 간에 서로를 알 수 있었던 야생체험 일박 이일.
자, 대박이다!
그때 그 시절 구수한 맛에 그냥 먹어도 좋고 끓여 먹으면 속까지 든든하게 채워졌던 온 국민의 간식은 바로 누룽지.
누룽지가 이렇게 변신할 줄 몰랐어요.
특별한 변신을 꾀한 별별 누룽지 요리 만나봅니다.
국내외 관광객들이 넘쳐나는 서울 인사동, 이곳에 소문난 누룽지집이 있다는데, 그런데 이 집 분위기 좋은 조명, 깔끔한 테이블, 어째 누룽지와는 거리가 멀어 보이는 분위기 아닌감? 게다가 손님들 먹고 있는 메뉴는 서양의 대표 음식 파스타? 주방에서 확인해봐도 눈길 사로잡은 화려한 파스타에 피자까지 만들고 있으니 잘못 찾아온 거 아닌지 의심마저 드는 상황. 그런데
자, 누룽지 파스타 두 개 더 있습니다.
네.
누룽지 파스타라고쇼?
처음 먹어봤는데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
칭찬 자자한 그 파스타, 어디 제대로 한번 살펴봅시다. 포크에 돌돌 말아 떠먹는 모양새가 파스타는 분명한데, 아니 먹다 말고 그릇은 왜 긁나 했더니 눈 크게 뜨고 제대로 보시라. 화려하게 서양 요리와 만났다 할지라도 예나 지금이나 누룽지는 긁어야 제맛이니 그 이름값 제대로 하는 셈.
누룽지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되게 담백하고 고소해요.
아, 누룽지라 하면은 예전부터 많이 찾고 누구나 뭐 추억의 음식이기도 하고 누구나 좋아하는 음식이기 때문에 누룽지를 생각하게 됐고요.
한국인은 물론 외국인에게도 그 맛 보여주고자 시작하게 됐다고. 일단 누룽지부터 제대로 눌려야 하는데 퓨전 음식이니 만큼 만드는 방법도 퓨전. 오븐에서 사 분간 구워내면 구수한 누룽지 완성. 그 다음은 갖은 채소에 푸짐하게 해물 넣고 주방에 재빠른 손목 스냅을 이용해서 탱탱한 면발 살아있는 파스타 준비되는데, 어느 집이건 핵심은 바로 육수, 비법 육수 넣고 자작하게 만드는 게 특징.
아, 육수라는 게 모든 맛의 맛을 좌우하는 재료이기 때문에 한국인의 특성에 맞는 육수를 사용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고 육수만 맛있는 그저 그런 단순한 파스타가 아니다. 마치 해물탕처럼 매콤 칼칼 파스타 면발 하나하나에 진한 맛 배들 무렵 비로소 누룽지와 만나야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누룽지 파스타. 동양의 누룽지와 서양의 파스타가 만나니 동서양의 화합 제대로 이룬 순간이라는 말씀. 생긴 것만 봐도 계속 손이 간다, 손이 가. 보기만 해도 입맛 당기는 음식이니 입소문은 그야말로 천리를 가고 누룽지 그릇은 쌓여만 간다.
준비를 항상 많이 해두고 있습니다. 수요가 그만큼 많기 때문에 아주 호응이 좋습니다.
구수한 맛, 화려한 맛 오묘하게 섞이니 그 맛 어찌 궁금치 않으리. 추억의 맛이 재탄생했다는 소문에 이곳을 찾는 사람들 칭찬 역시 끊이지 않는.
파스타랑 누룽지랑 안 어울릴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 괜찮아서 좀 신기했어요.
우리 입맛에 맞고 느끼함도 잡아주는 것 같아서 좋아요. 맛있어요. 특이해요.
이번에 찾아간 곳은 서울 중랑구의 유명한 삼계탕집. 삼계탕집답게 꽃 피고 나비 날아들 것 같은 외향 갖추고 있으니 기다리는 손님들도 즐겁다는데.
따라 들어오세요.
맛 설명은 뒤라고 일단 음식부터 보여주신다는 사장님. 삼계탕의 묘미는 뭐니 뭐니 해도 쫀득쫀득한 닭죽이니만큼 불린 쌀부터 깔고 깔끔하게 손질한 닭 곱게 뉘어주시고 갖은 한약재 푸짐하게 넣고 요렇게 사십여 분 팔팔 끓기만을 기다리면 되는데, 요 소리에서 혹시 눈치채셨나? 단순한 삼계탕이 아니란다.
누룽지를 만드는 과정이에요, 이게. 뜸, 뜸 들이밀어서 이제 누룽지를 만드는 거예요.
게다가 딱 어울리는 맛으로 갓김치는 반드시 준비해야 한다는데,
아, 이거 갓김치예요. 여수 갓김치. 어, 우리 집 삼계탕은 어, 닭에 싸서 드셔도 맛있고 죽에다 얹어서 드시면은 소금이 필요 없고 이게 감칠맛이 더 납니다.
위풍당당 드디어 모습을 드러내는 그 요리는 구수한 맛에 영양까지 두루 겸비한 이름하여 누룽지 삼계탕. 일단 빛깔 고운 닭은 따로 모시고 오늘의 주인공 등장할 차례. 잘 익은 누룽지를 요 뚝배기에 넣고 한 번 더 끓여줘야 제대로 된 누룽지로 환골탈태한다. 삼계탕 먹고 찰떡궁합 이루는 누룽지까지 한 그릇 든든하게 먹으면 올여름까지 배심 든든 원기 충전, 허한 기운 보하는데 이만한 보양식이 또 있으리야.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으니 손님들 환호 끊이질 않는다.
아주.
졸립기도 졸립고 입맛 떨어지기 쉬운 이때 닭다리 크게 한입 뜯는 순간 춘곤증에 무기력증은 사라지고 누룽지 삼계탕 먹는 재미에 푹 빠졌네 그랴.
자, 먹어보자. 음, 얼마나 좋냐?
사장님이 가르쳐준 방법 그대로 갓김치에 싸서 한 번 더.
아, 맛있다.
한 번 먹으면 입맛 찾고 두 번 먹으면 건강까지 찾는 누룽지 삼계탕. 좋은 사람들과 함께 즐기니 그 깊고 구수한 맛에 허전함 채워지고 즐거움 또한 두 배, 세 배가 된다는 말씀.
얼마나 맛이 구수하고, 음, 쫄깃쫄깃하고 맛있어요. 아, 끝냅니다.
이번에는 경기도 안양. 입구부터 문전성시 이 집 맛은 손님들이 보장한다는데.
소음 듣고 왔어요.
쌀과 밀가루의 오묘한 조화라고 할까요? 진짜 맛있어요.
식사 때마다 줄을 서시오 해야만 하는 집.
사람들 속에 자리 잡고 앉을 때마다 먹을 때마다 궁금해하는 이 집 메뉴는
아, 이게 칼국수야, 누룽지탕이야?
요리 살펴보면 칼국수, 조리 살펴보면 누룽지. 요럴 때 생각나는 말, 도대체 네 정체가 뭐니?
너무 쫀득쫀득하고요. 너무 맛있어요.
정체 밝히기 전에 국수 한 젓가락, 국물 한 숟가락이면은 그저 푹 빠지고야 만다는데.
숭늉 같기도 하고 멸치 국물에 진짜 맛있어요.
후끈후끈 달아오르기 시작하는 날씨 속에서도 땀 뻘뻘 흘리면서도 먹을 수밖에 없는 이유, 세상에 단 하나 특별한 정성 때문이란다.
속풀이 하는 데는 아주 그만입니다. <laughs>
이게 정성이 보통 정성이 아니에요. 이게 아주 맛있습니다.
자, 이 누룽지도 칼국수도 아닌 그 음식 과연 어떻게 만들어질까? 일단 주방부터 찾아가 보자.
누룽지를 눌려서 저기 그냥 드시라고 드렸더니 아, 칼국수에 한번 넣어보면 어떻겠냐고 손님이 그래서 그래서 한번 넣어봤더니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사연인즉 손님의 제안이 시초였으나 이제는 이 집 대표 메뉴.
찹쌀을 넣어야지 쫄깃쫄깃한 맛도 있고 결속력이 있어가지고 얘네들이 끓였을 때 흐트러지지 않고.
먼저 고소한 누룽지를 만드는 게 급선무. 찹쌀과 쌀을 섞은 찹쌀밥을 고루 펴서 잘 눌려야 하는데 음식 맛에 괜히 정성 타령하는 게 아니다. 일정한 두께, 일정한 불 조절해서 지켜봐야 하는 시간만 얼마라고요?
두 시간 있어야 돼요.
고소한 누룽지 맛 찾기 위해 요 양은 쟁반으로 정착하기까지 걸린 세월만 무려 칠 년.
뭐 이렇게 무쇠 같은 거 두꺼운 거 그런데 뭐 가마솥 맛 좀 내보려고 해봤는데 그런데도 해도 이렇게 이 쟁반에 하는 것처럼 노랗게 안 되고 타는 경우가 많아요. 너무 두꺼워도. 이 쟁반이 제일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렇게 보낸 세월과 노력 덕에 세상 어디에서도 맛볼 수 없는 그때 그 시절 구수한 맛을 제공하는 데 성공. 뿐만 아니다. 칼국수 역시 이 집만의 고집이 있다. 요즘은 어디에서나 갖은 한약재 필수라지만은 오직 멸치 육수만을 고집한다는 사장님. 그렇게 끓여내야 깔끔 담백한 맛의 누룽지 칼국수가 된단다. 이 정성, 이 고집을 알기에 손님들 발길은 끊어지질 않고 요 한 그릇으로 맛은 물론이요 옛날 추억까지 기분 좋게 떠올려지니 마음까지 든든해진다.
한 그릇 뭐 든든합니다.
옛날에 집에 누룽지 먹는 맛이 아주 그냥 기가 막히네.
아주 끝내줍니다.
구수하고 정감 있는 맛의 대표주자 누룽지. 이제 간식거리를 넘어서 요리로 변신하고 있으니 다양한 누룽지 맛보고 든든하게 기운 충전하세요.
Fear falls and the fear calls. Will we stand for the vision of love? Will we stand for the vision of love? Sing whoa, whoa.